안녕하세요, 고천거사입니다. 아, 이천이십이 년 오월 지금 봄에 그 나물 산행을 한번 와봤습니다. 정찰 겸해서 오늘 주 목적은 병풍취를 보러 왔는데, 중간중간에 이렇게 곰취도 보이고 단풍취도 보이고 나물 이것저것 보면서 지금 올라갑니다. 아직 병풍취는 안 보이네요. 좀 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올라가서 오늘 병풍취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우산나물입니다. 우산나물. 예. 우산같이 이렇게 돼 있어서 우산나물. 이것도 우산나물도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살아요. 이렇게 우산나물입니다. 이거는 곰취입니다. 곰취. 이 모양이 곰 발바닥 같이 생겼다 그래서 곰취. 단풍취도 보입니다. 단풍취. 자, 또 이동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애기 이제 막 올라오네요. 단풍취. 이렇게 단풍취는 군락입니다. 단풍취가 쫙 군락을 이루고. 으이씨. 아, 산행 중에 백작약을 봅니다. 시방도 이렇게 맺혀 있고 꽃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. 예, 산행 중에 이 백작약을 보시면 절대 손대시면 안 돼요. 이게 국가 보호종이에요. 백작약.
아유, 드디어 병풍치를 봅니다. 이게 병풍치입니다. 이거 보려고 얼마나 올라왔나. 아, 여기도 있고, 이렇게 이렇게 병풍치가 큽니다. 이렇게. 아, <laughs> 손 보세요. 여기 저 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같이 오신 창산형님, 저 당기, 당기 보았습니다. 당기. 자, 풀솜대 지장보살도 군락입니다. 병풍치입니다. 이렇게 군락, 병풍치 군락입니다. 와, 드디어 병풍치 밭을 만났습니다. 휴, 이거 봐, 완전 밭대기. 저 위에까지. 아, 병풍치 밭입니다. 휴. 아, 이게 다 병풍치입니다. 저 위에 청산형님 병풍치 지금 한 보따리 뜯으셨네 벌써. 오케이.